자, 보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러면 이거는 넌 1차 함수라고 생각 안 하지? 그지? 저거는 이제 우리가 요 앞단원에서 배운 연립방정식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지. AB가 0이 아니면. 그지? 근데 얘를 갖다가 정리해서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라고 하고 이렇게 놓으면 어때?
일삼.
1차 함수 모양이지? 결국은 이거나 이거나 다 1차 함수 모양이거든? 이때 우리는 이걸 뭐라 부르냐면 요새 교과서에 뭐 이런 말이 안 나오긴 하는데 이거를 1차 함수의 표준형이라 불러. 이거를 일반형이라고 하거든.
네.
표준형하고 일반형이라는 거는 이 표준형은 뭐냐면 그 그래프의 중요한 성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식을 표준형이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어. 1차 함수에서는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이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즉 기울기가 뭔지, 그지? 그리고 y축이랑 어디에서 만나는지, y축이랑 3에서 만나면서 기울기가 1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거거든. 요 그래프의 성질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이런 식을 갖다가 표준형이라고 하는 거야. 일반형은 뭐냐면 그냥 있어야 될 거 다 써주는 걸 일반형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우리는 다 그냥 1차 함수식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겠고, 그래서 1차 함수식을 갖다가 일반형으로 이런 식으로 줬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해주고 마이너스 곱해서 2x 더하기 3 이렇게 해주면 이게 뭐다? 기울기가 2고 y절편이 3인 그런 직선이다. 1차 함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 이제 얼마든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이런 게 이제 1차 함수의 두 가지 형태의 식 모양인 거고, 근데 1차 함수는 아니고 직선 중에서 이렇게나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고 요렇게 생긴 놈들이 있고 이렇게 생긴 놈들이 있거든. 요렇게 생긴 놈들은 자, 좌표 평면에 한번 그려볼게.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있고 x축, y축, 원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생긴 애가 있단 말이야. 얘는 y는 ax 플러스 b에서 이게 다 있지가 않아. 얘는 요 점이 2라고 한다면 여기 1, 2, 뭐 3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 그지? 여기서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이렇게 되면은 요 점은 뭐냐? 2,1이야. 요 점은 뭐야? 2,2야. 요 점은 2,3이거든? 요 밑에 있는 점은 2, 마이너스 1이거든? 요 점은 2,0이고.
저 점들의 공통점이 뭐야?
다 2,
그러니까 x좌표가 2라는 게 공통점이지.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뭐라 부르냐면 x는 2라고 불러. 알겠어? 얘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 축하고의 관계인데 얘는 y축의 평행. 맞지?
음,
y축의 평행하고 또 x축의, 그렇지, x축의 수직이라고 표현을 한다.
수직.
알았지? 그러니까 2,3을 지나면서 y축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 그럼 2,3 찍고 y축의 평행하게 쫙 그려. 그럼 이렇게 생겼으면 이건 이렇게 생겼으면 x값이 다 같은 모양이겠네. 그러면 x는 2 하면 되는 거고, 또 여기가 2,3인데 2,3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거든? 여기가 2,3이야? 여기는 1,3, 여기는 0,3, 여긴 마이너스 1,3, 여긴 마이너스 2,3. 전부 다 무슨 값이 3이야?
마이너스.
y 값이 3이야. 맞아. 얘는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뭐다? x축에 평행하다. 뭐의 수직이다? y축의 수직이다. 알겠어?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네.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하다. y축에 평행하다. 그럼 어떻게? 그려. 좌표평면에다가 그냥 외우지 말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찍고 y축에 평행하게 그려. 얘는 x는이야, y는이야?
X는
그렇지. 그래서 x는 뭐라고 하면 돼?
X 마이너스 1.
끝이야. 이렇게 하고서 x축에 평행하다 이렇게 나왔어? 그럼 y는 뭐? x축에 평행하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네.
Y는 마이너스 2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되겠어?
네.
오케이. 자, 넘겨보고 여기 두 페이지 하고 나서 여기 144쪽, 145쪽에 이 아래에 있는 문제들 한번 풀어보자. 서진, 우리 1차 함수 배웠잖아.
네. 네.
1차 함수 요렇게 생긴 거라고 배웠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근데 요렇게 나왔어도 이건 1차 방정식이지?
네.
이걸 갖다가 요렇게 정리하면 요 모양이 되잖아.
네.
그지? 요거 이렇게 나왔어도 우리는 그래프도 그리고 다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 요걸 만족하는 x, y가 엄청 많잖아. 그걸 갖다가 그 점들을 다 찍어 놓은 게 이 그래프가 되는 거거든? 결국은 이것도 뭐다? A하고 B가 0만 아니면 1차 함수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런 그래프를 갖다가 두 개를 갖다 그려놓으면 저런 식이 두 개 나오겠지? 저런 식이 두 개 있으면 그래프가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저런 식이 두 개 있으면은 그래프가 두 개 나올 거고, 우리는 자, 봐. X 플러스 y는 1하고 2x 빼기 y는 마이너스 4가 있어. 자, 보자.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이거의 해를 갖다가 구하는 방법이 두 종류가 있거든? 사실 해는 연립방정식 풀어서 구해야지. 근데 한번 구해볼게. 두 식을 더해. 그럼 좌변은 3x만 남고 이쪽은 마이너스 3이니까 x는 마이너스 1 나오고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y는 얼마? 2가 나온다. 맞지? 그래서 해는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되는 거야. 좌표로 치면 마이너스 1, 2가 되는 거지? 이거를 그래프로 그려가지고 한번 구해볼 수도 있다는 건데, 자, 첫 번째 직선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거냐? x절편이랑 y절편 찍어서 그리면 돼. 동민이 이거 좀 봐봐. 자, x 플러스 y가 1이라고 나왔어. 그러면 얘를 그래프 그릴 때는 x절편 여기다 0 넣어봐. x절편이 뭐야? 1이지? 1 찍어. 1. 그 다음에 여기다 0 넣으면 y절편 나와. y절편도 1이네. 1 찍어. 그래서 직선을 그리는 거야, 자대고. 이게 이 1번의 그래프 되는 겁니다. 다음은 2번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또 여기다 0 넣어봐. 그럼 x절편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2가 나와. 마이너스 2가 나와. 그리고 여기다 0 넣어봐. y는 4가 나오네. 1, 2, 3, 4. 1, 2, 3, 4에서 여기가 이제 y절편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4니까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이어주면 요게 2번 그래프가 되는 거거든. 그치? 우리는 그래프 그리기 전부터 얘와 얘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하는 x, y가 마이너스 1, 2인 거를 알고 있었어. 근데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어디 생겨 지금 교점이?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2에 생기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연립방정식처럼 나왔어도 두 1차 함수라 생각하고 그거의 그래프의 교점이 이 연립방정식의 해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개념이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쓰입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있잖아. 막 우리 이제 2차 함수도 배우게 되는데, 응? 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뭐 x 더하기 1 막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뭐 상관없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이라는 2차 함수와 y는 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의 교점, 얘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거든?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 그럼 만나는 점이 두 개가 있잖아, 그지? 그 두 점의 x좌표가 이거의 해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방정식이 두 개 나왔어도 그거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뭘 구한다? 교점을 구할 수 있고, 교점이 나와 있으면 그 교점이 요거도 만족하고 요도 만족하는 거니까 두 연립방정식의 해다라고 할 수도 있고, 방금 우리는 식만 가지고서 교점을 구해봤잖아. 연립방정식을 풀던지 그래프 교점을 읽어서. 근데 나중에는 이제 여중에서 그러니까 막 A나 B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그러고서 이제 이 교점이 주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그럼 대입하면 돼. 여기 대입해서 여기 대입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구해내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여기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고, 밑에 5번 문제 보세요. 5번. 5번 문제 보세요. 그래프 다 그려놨죠? 밑에 5번. 146쪽에. 146쪽에 5번 보면은 그래프 다 그려져 있잖아, 그지? 두 그래프를 동시에 만족하는 점을 우린 교점이라 부르거든. 교점이 지금 뭐 콤마 뭐라고 나와 있는 거야, 이게?
0,2,
0,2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를 구하시오. 그럼 뭐라고 하면 돼? x는 0, y는 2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까? 지금 5번 얘기한 거야. 그 다음 밑에 봅시다. 6번, 5-1, 6-1 너네가 해보고 밑에 6번 보세요. 문제 읽어보면은 두 1차 방정식이 있어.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렇게 나온대. 그랬을 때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우린 교점의 좌표를 어떻게 구해? 그래프 보고 읽어도 괜찮아. 보니까 교점이 뭐 콤마 뭐야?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야? x는 2, y는 마이너스 1 이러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게 같은 말이라는 거야. 연립방정식의 해랑 그래프의 교점은 같은 말이다. 됐니?
네.
옆에 5-1, 6-1 해봅시다. 5-1. 수학이 재밌다니까. 자, 1차 방정식의 해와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건데, 이거 우리 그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 할 때 나왔던 내용이거든. 자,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을 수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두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지금. 한 놈은 이거, 한 놈은 똑같은 그래프란 얘기야. 이거를 우리 뭐라 부르냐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요거는 평행한 거고, 이거는 일치하는 거거든. 일치하는 거거든. 이랬을 때 우리는 저걸 보고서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거냐. 우리 연립방정식을 배웠던 거예요. 연립방정식 배운 건데, 얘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직선하고, 한 직선은 요거랑 좀 구분을 하자고 이렇게 프라임이라는 걸 붙이는 거예요. 프라임.
이렇게 했을 때 둘 사이에 좀 이걸 옆으로 스페이스바 좀 누르고 싶네. 자, 요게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지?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는 A'분의 A하고 B'분의 B가 다르면 됩니다. 다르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결 생각하면 돼. X 더하기 2y는 1하고 2x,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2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x 앞에 붙어있는 계수는 마이너스 1하고 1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1분의 1하고 1분의 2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마이너스 1분의 1은 마이너스 1이잖아. 1분의 2는 2고. 둘이 다르지? 그럼 뭐가 된다? 해가 한 쌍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한 문자만 없앨 수 있거든. 요 두 식을 더해버리면 x가 없어지면서 3y는 3 돼서 y는 1 나오고 y가 1 나오면은 x는 마이너스 1 나오고 너무 좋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럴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연립방정식의 해 입장에서 보면은 한 쌍이 되는 거고 한 쌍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a'분의 a하고 b'분의 b가 같아. 즉 x 플러스 2y는 1하고 2x 플러스 4y는 비워놓게 아직. 이렇게 돼가지고 y만 없애고 싶어. 그래서 여기다가 두 배 할 거거든? 그럼 근데 다 두 배 되잖아. 여기도 두 배, 이것도 두 배, 이것도 두 배 하잖아? 그럼 x랑 y가 완전히 다 같아져 버리거든? 뺄 거잖아. 다 없어져. 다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해가 아예 없거나 해가 엄청 많거나 이렇게 되거든. 연립방정식에서 배웠었잖아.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없다. 근데 얘는 지금 교점이 없는 거잖아. 그러면 이쪽이랑 이쪽이 달라야 돼요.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위에 식, 그러니까 2분의 1하고 4분의 2는 같지만 1분의 1은 다르죠? 그리고 위에 식을 두 배 하잖아? 그러면 2x 플러스 4y는 2가 되면서 빼면은 x 없어져. 0 곱하기 x, 0 곱하기 y가 되는데 2에서 1 뺀 건 얼마? 1이라서 둘이 같아질 수가 없어. 만족하는 x, y가 전혀 없다고. 그러니까 교점이 없는 거야. 교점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해도 없는 거지. 알겠지? 요거는 평행한 거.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는 다른 거? C'분의 C는 다른 거. 요게 이제 평행, 교점이 없다, 해가 없다가 되는 거고, 일치하는 건 뭐냐? A'분의 A하고 B'분의 B하고 C'분의 C가 다 같아지면 돼. 요 상황에서 x 플러스 2y는 1하고 2x 플러스 4y는 2였다고 생각해 봅시다. 2분의 1, 4분의 2, 2분의 1 다 같죠? 그래서 여기다 2배, 2배, 2배에서 빼잖아. 그럼 이쪽도 0 되고 이쪽도 0 되고 다 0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아무 일도, 그냥 다 없어지니까 항상 참이 된다고. 잠깐만!
항상 참이 돼가지고 해가 뭐다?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일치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언제 해가 한 쌍이고 없고 해가 무수히 많은 건지 알 수 있겠죠? 아래에 있는 거 7번, 8번 여기 좀 한번 7번, 8번 먼저 하고 있어봐. 제가 좀 안내해.